저는 물고기 자리예요. 당신은요?
먹고 함 해보자 이거가.
팽팽하게! 앞뒤 좌우!
쏘세요.
흠뻑 적셔요.
야, 시원하게.
밀게요.
쪼냐 긁기다.
날아가세요. 어디? 파도를 박차고 슛!
쪼냐 긁기다.
흠뻑 적셔요. 훌쩍! 여긴 늪이에요.
똑띠 스라임.
따가울 당기고 폭발하고!
걸요? 야,
흠뻑
똑띠
더
녹여요.
스라임.
쏠게요.
아직이요.
똑띠 스라임.
흠뻑 적셔요. 어지럽죠? 둘이서 하나예요. 흠뻑 적셔요.
더 세게.
발사. 어지럽죠? 한 번 더.
같이 빙글빙글.
날아가세요. 비켜요. 올려치고 꿰뚫고. 이 흐름을 따라서. 흠뻑 녹여요.
현란하게.
야, 팽팽하게.
내 열받게 하지 마라.
독에 물 드세요.
쏘세요.
흠뻑 녹여요.
다 치아삐라.
어지럽죠?
에이씨, 기분도 잡칠라.
천체건축. 다음을 기약해야겠네요.